작전 시작.
딱히 까다로운 적들은 아니니까 빠르게 해치우자.
약점을 드러내.
잘 부탁드립니다. 자, 카렌님이 할 수가 있어.
와줘서 고마워.
끝이다. 반격할 시간이에요.
내가 놓친 건 아니지? 방심하면 안 되겠네.
죄는 용납하지 않는다. 칼을 뽑을 필요는 없을 것 같군요.
대단해요. 다들 엄청 여유롭네요.
합니다. 오늘 무호를 총 백십이 회 정비했습니다.
단서가 될 것 같으니 일단 수집해두자. 여긴 에너지 환경이 특수하니까 모든 적을 빠르게 처치해야 해요.
시기적절하군요.
마음을 따라
검을 움직인다.
나약하군.
검은 마음을 따르고
술법으로 부정한 기운을
별거 아니군요.
술법은 자연에 맡긴다.
씻어내리.
음, 끝났네요. 다음에는 조금 더 많이 처리해봐요.
후카코한테 먹을 걸 사줘야겠네요.
멋진 협력이었어.
파악이 잘 되는걸?
라이터 씨랑 만났을 때랑 똑같네. 전용 플러그인이 있어야 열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서가 될 것 같으니 일단 수집해두자. 단서가 될 것 같으니 일단 수집해두자. 엄청난 번개예요. 조심하세요.
물러가.
먼지로 돌아가라. 내가 늦은 건 아니지?
돕겠습니다.
손발이 잘 맞는 거야? 반전.
질서를 다시 세운다.
성공! 다들 반응 속도가 엄청나요.
어, 우선 모아두자.
오늘 무호를 총 백십이 회 정비했습니다.
까다로운 녀석이에요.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방심하면 안 되겠네.
도검은 그림자가 없는 법.
청년의 칼날로 번뇌를 베어내리.
가래는 칼집이 나왔어. 이 칼에 맹세하리!
강관이 향기를 벤다.
물러가. 나약하고
악의 대리, 이 뜻은 하늘에 닿을지어다.
고요한 무언의 눈.
만남은 고요해지고 만상은
청년이여,
이 모든 건 그저
하나로 돌아간다.
만상을 하나로.
찰나일 뿐이니 완벽한
완벽한 일격이야.
완벽한 일격이야.
일격이었습니다.
검을 뽑아
빠르게 녀석을 제압.
잘 부탁드립니다.
조심해.
가래는 칼집이 나왔어.
일격필사.
와줘서 고마워.
끝이다.
내가 늦은 건 아니지?
시기적절하군요.
약점이 드러났다. 힘을 모으.
집중하세요.
몸은 바람처럼.
칼을 뽑을 필요는 없을 것 같군요.
아, 다행이에요. 전부 처리했어요.
하겠지?
이후
이게 훠궈 육수? 추운 겨울에 먹으면 따뜻해지겠네.
검을 뽑으세요. 물러가. 이 기세로 계속하죠. 물러가.
검은 세계는 법대 따라가리.
나약하군.
반전.
쟤는 용납하지 않는다.
마음대로 검을 움직인다.
방심하면 안 되겠네.
악즉창!
빠르게 녀석을 제압.
혼돈의 헤어 없애리.
스스로 검을 이루고 검으로
사상은 물리.
이 기세로 가죠.
적을 무너뜨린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향기를 벤다. 밤을 조정을
돕겠습니다.
당황하지 마.
물리치리라.
물러가. 끝이다.
용서는 없어. 헤어낼 수 있습니다.
내가 늦은 건 아니지?
가래는 칼집에 넣었어.
조심해.
두려워는 무언의 눈.
손발이 잘 맞네.
생명의 칼날로 현명을 베어내리.
질서를 다시 세운다. 네?
와도 단정.
시기적절하군요.
생명의 힘으로
끝이다. 죄는 용납하지 않는다. 첫째는 승리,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
약점을 드러났다.
예.
평소도 유연함도 중요해. 난 이런 출법 부정한 기운을 씻어내리.
끝까지 악을 처단한다. 아! 단숨에 찾아.
단번에 간다.
건강으로 향기를 본다.
혼돈은 제어
당황할 방심하면 안 되겠네.
강할 때다.
가래는 칼집에 넣었어. 돕겠습니다.
내가 늦은 건 아니지?
우리 모은다.
이 기세로 계속 가죠. 끝이다.
단정.
잘 부탁드립니다.
손발이 잘 맞는 걸?
나약하고
빨리 따라와.
의양처럼
질서를 다시 세운
조심해. 와줘서 고마워.
끝이다. 악을 제거했습니다.
다들 수고 많았어.
더러운 것들은 전부 제거하리.